해마다 산타 할아버지로 변신하는 분들이 있다고 합니다. 정말일까요? 저희 양산TV가 출동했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가보시죠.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수고하십니다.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Good tidings we bring to you and your kin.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네.
Good tidings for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네.
Oh, bring us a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잠시만 좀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양산TV 유튜브 방송으로 우리 양산 지역의 소식만 전하고 있습니다. 좋은 방송 그리고 또 기획 방송 위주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유튜브 들어가셔서 양산TV, TV인데 한글로 치셔가지고 없다 하시는 분 계시던데 TV는 영어로 TV입니다. 꼭 이렇게 방문하셔가지고 구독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좋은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figgy pudding, oh, bring us a figgy pudding, oh, bring us a figgy pudding and bring it right here. Good tidings we bring to you and your kin. Good tidings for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작년에 처음으로 제가 활동을 해봤는데 이 산타에서 어려운 가정에 또 선물도 전달해보고 해봤는데 너무 뜻깊은 또 시간이었고 또 우리 뭐랄까 이 저소득 자녀가 어떤 식으로 또 삶을 살아지고 가정에서 어떤 정도의 형편이 되는지 그래서 또 다른 적십자나 해서 좀 더 챙겨봐 달라고 하는 그런 부분도 해서 했는데 오늘 또 그 가정을 또 방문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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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거기서 또 얼마나 변화가 있는지 또 우리가 어려운 소외계층 어떻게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 이런 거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 구석대기에 또 한 분 아름다운 여성분이 계시는데 제가 또 구석을 좋아하다 보니까 구석에 계신 분하고 잠시 즉흥 인터뷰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여기에 일하시는 분과 지인으로서 올해 한 4년째 지금 참석하고 있는데, 예, 우연한 기회로 알게 돼가지고, 저희가 뭐 보통 뭐 어떻게 봉사만 뭐 말로 봉사하고 싶다고 하지, 직접적으로 어떻게 할 계기가 없고 또 방법도 잘 모르는데, 우연히 이제 참석해서 이제 아, 계속 하고 싶다 해서 이제 다른 지인분들도 같이 하자 해가지고 이렇게 참석을 하게 됐습니다.
네. 예. 네. 네. 네네. 아, 네. 네네. 하게 되셨습니까?
예.
참 어려운 가정도 많고 어려움 속에서도 이제 애기를 보면 참 밝더라고요.
아, 네.
예. 그런 거 보면 참 마음도 아프고 좀 더 따뜻한 손길들이 더 많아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아, 예.
오징어, 오뎅이에요, 오뎅.
어묵 준비하고 계시고.
오뎅 예,
네.
네, 오늘 준비하시는 음식은 어떤 것들입니까?
예, 예.
지금 하고 계신 것들이?
아, 산타 갔다가 오면 춥잖아요. 배도 고프고 그래서 따뜻한 오뎅 국물에다가 오뎅 해가지고 드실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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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럼 자원봉사 하시는 분들이 드시는 겁니까?
예, 자원봉사입니다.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재료비까지 다 자원봉사하는 겁니다.
재료비까지.
예.
정말 대단하세요. 네.
<laughs> 해마다 오뎅은 저희들이 책임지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오뎅 담당하시는 자원봉사시네요.
예, 예.
네, 한번 손 한번 들어주시죠. 네, 잠깐만요. 네. 아름다우신 우리 오뎅 봉사 자원봉사자들. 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희망산타에 이렇게 많이 협조를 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식이 길면 이제 지루하거든요. 일단 이건 인사로 가름하겠습니다. 아무도 오늘도 수고 많이 해주십시오.
반갑습니다. 자, 지금 먼저 오늘 또 우리 또 희망산타 여기에 참여한 우리 직원들 손 한번 들어보죠. 빼고나 없노? <laughs> 그래서 우리가 지금 우리 직원들도 그럴 겁니다. 이 위로만 보고 계속 생활해 왔는데 오늘 나가서 내보다 더 어려운 사람들을 직접 보고 느끼고 거기서 좋은 내가 어떻게 앞으로 살아가야 될 어떤 방향을 좀 생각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꾸 위로만 보지 말고 내 눈을 조금만 아래를 보면은 해야 할 일들이 너무 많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직원들이 나가서 좋은 그 경험을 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오늘 참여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리고, 또 우리 농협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하도록 더 많은 기여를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희망산타에 200만 원 정도 기부를 하겠습니다.
덕계 선더치킨에서 통닭을 해마다 이렇게 후원하고 계세요. 아주 기부천사예요. 그래서 웅상초등학교 앞에 보면 만리향이라는 중국 요리집이 있습니다. 그 만리향에서 또 저희들한테 후원을 또 해주셨고요. 퍼스트리더 유현구 동문 회장님께서 또 찬조를 또 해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웅상복지관의 이성자 차장님 외에 세 분께서.
어려움이 있더라도 이곳이
예.
We wish you a Merry
더 열심히
예.
Christmas.
노력해서 성공할 수 있는 애들이 더 됐으면 좋겠습니다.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네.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소민 씨, 내 집 간대.
Good tidings we bring to you and your kin. Good tidings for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Oh, bring us a figgy pudding. Oh, bring us a figgy pudding.
네.
Oh, bring us a figgy pudding and bring it right here. Good tidings we bring to you and your kin. Good tidings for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We won't go until we got some. We won't go until we got some. We won't go until we got some. So bring some out here.
자, 이제 촛불 점화식을 하고 우리 아이가 얼마나 기뻐할지 기대됩니다. 문 앞에 왔는데 초인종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이 열리는데
Merry Christmas! 사영아! 안녕하세요. 인사합시다. 아, 이뻐. 자, 이제는 후 불어줘도 좋겠다. 하영이가 불어줘야 우리가 그간다. 아이고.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했습니다.
잘했어요.
자, 아이, 촛불 짠 해라.
빨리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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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잘했어요.
아,
참 잘했어요.
우리 선물은 있습니까?
선물 있습니다.
산타 할아버지한테 뭐 받고 싶어요?
잘해서 뭐 받고 싶어요?
뭐 받고 싶어? 뭐 받고 싶었어요?
뭐 받고 싶었어요?
통닭? 뭐 받고 싶었어요? 말씀해 주세요.
말 못해.
말했지.
하는 거 맞나? 어? 물어봐라, 뭔지 보자.
그럼 먼저 한번 보자. 못 가요. 와, 이거 와, 이거 뭐야?
아, 하영 좋아하는 거 맞네. 이거 좋아했지?
와, 이거 좋았지? 이거 이렇게 하는 건가 봐.
응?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고향이 캄보디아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laughs> 네네네.
네, 우리 양산에는 언제 오셨습니까?
2012년에 왔어요. 네.
2012년에요. 근데 한국말을 왜 그리 잘하십니까?
열심히 배웠어요. <laughs>
어디서 배웠습니까? 네,
처음에는 그냥 교회처럼 다니고, 그렇게 다니고, 그다음에 여기 와서 희망웅상에 4년 동안 봉사, 네네, 같이 해가지고 더 배우고, 네.
네, 네. 희망 봉사 같이 하시고, 네. 그러니까 캄보디아와 한국의 차이점. <laughs> 네,
차이점이요. 한국에서는 열심히 살면 되게 행복하게 살 수 있고, 네.
네. 야, 살 수 있고, 네.
근데 열심히 안 살면은 죽어요, 여기는.
<laughs> 캄보디아는 열심히 안 살아도 살 수 있네요.
<laughs> 캄보디아는 열심히 안 살아도 그냥 뭐 집 뒤에 뭐 치는 것도 있고 뭐 먹는 거 있잖아요.
네, 네. 아, 네, 그러시구나.
네, 네. 그냥 돈 안 벌어도 그냥 집에서 뭐 간단하게 먹을 수 있고
아, 그래요?
네, 네,
한국에서는 일 없으면은
안 돼요.
네.
안 돼요.
<laughs> 생활 안 돼요.
아, 그래.
<laughs>
제가 알기로 희망웅상 센터장님을 알고 계셨는데, 최근에 이주 여성 센터장으로 옮기셨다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네. 아니요, 아니요.
어떻습니까?
저희가 사단법인 희망웅상의 이주민 센터장으로 제가 10년간 일하다가 고용노동부로부터 위탁을 받은 기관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고용노동부 사업을 지금 센터 2년 전에 개소를 해서 그래서 그 희망웅상에서 그걸로 옮겨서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지금 하는 이주민 센터에서 하는 주 역할은 어떤 겁니까?
예, 예. 주 역할은 지역에 있는 이주 노동자들을 E9이나 H2 노동을 하기 위해서 온 이주 노동자들에게 공부도 시키고 또 문화적인 활동도 하고 또 여러 가지 교육, 여러 가지 사업들을 이주 노동자를 위해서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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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회원이 그러면 이주민 센터에 회원은 어느 정도 있습니까?
네. 저희 희망웅상 같은 경우에는 한 200명, 300명 정도 되고요.
네.
저희 이주 노동자들도 일요일마다 저희 센터 200명 이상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와, 일요일만.
네.
그러면 뭐 쉬는 날은 언제 있습니까?
저희들은 희망웅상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일요일부터 일을 시작하면 목요일까지 일을 하고 금요일, 토요일 쉽니다.
네. 아,
네.
그러시구나. 아무래도 주말에 또 쉬는 이주민들이 많기 때문에 일을 반드시 하셔야 되는 그런, 아, 처음 알았습니다.
네. 예, 예, 맞아요. 네. 네, 네. 네.
모르는 분들은 또, <laughs> 네.
네. 10년 전부터, 저는 12년 전부터 계속 이렇게 일요일부터 평일은, 예.
네. 네. 가정에도 좀 소홀 하실 수밖에 없겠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벌써 이제 생활이 됐죠. 한 10년 이상 하면 이 삶이 생활이 돼버립니다.
네네. 네. 네.
그래서 당연하게 모든 시스템이 그렇게 굴러갑니다.
네.
이렇게 아이가 있는 엄마도 일요일 근무를 하니 이 아이는 교회나 <laughs> 또 이 다른 친구가 봐준다든지 이렇게 시스템을 다 만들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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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네, 퇴근 때 되면 아이가 찾아오죠, 엄마를.
네. 아, 정말 10년 이상 하셨는데 정말 보람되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처음에 아무것도 모를 때 손잡고 이제 여기에 남편하고 오는 분, 시어머니랑 오는 분, 그러다가 그 친구가 아이를 낳고 또 그 친구가 교육을 받아서 저희 센터 일을 하고, 근데 그런 걸 보면서 굉장히 보람을 많이 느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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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습니다.
자기 나라 본 백그라운드를 분명히 기억해야 된다.
음.
베트남계 한국인이다.
음.
그리고 캄보디아계 한국인이다.
네.
그리고 여러분의 자녀들도 엄마의 나라를 꼭 기억하게 만들어야 된다.
네.
아이들이 정체성 때문에 그런 게 필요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교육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법적으로 여러 가지들도 있지만 그거는 이제 후차적인 문제고 중요한 것은 사람들의 인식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외국인이라는 이유로 일단 우리나라 사람들은 피부가 하얀 외국인이 아닌 피부가 좀 어두운 외국인을 대하면 일단은 약간의 편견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네.
그래서 반말을 좀 많이 하시는 분이 많아요, 아직도.
네.
그래서 일단은 존중을 해줬으면 참 좋겠다.
네. 양산시장님께 한 말씀 하십시오.
네. <laughs> 시장님, 저 웅상에 희망웅상 양산 외국인 노동자 지원센터 많이 지원해 주시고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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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를 지원해 주셔야지 또 지역의 외국인들하고 저희가 함께 어우러져 많은 사업들과 일을 또 꾸밀 수도 있고 벌릴 수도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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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많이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역시 준비된 센터장님이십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려요. 네. 오늘 처음 오셨지 않습니까?
네네.
예, 직접 이렇게 오셔가지고 우리 아이를 만나보고 하셨는데 느낌이 좀 어떠십니까? 네.
저는 참 처음 오고 이렇게 텔레비에서 이런 데만 봤어 잘 몰랐습니다, 사실은.
네. 네.
그럴 때마다 가슴이 많이 아팠습니다.
네.
근데 오늘 와서 참 이렇게 보니까 너무나 맑고 너무나 예쁘고 너무나 참 좋습니다, 저는.
네. 네. 그렇습니까? 네.
앞으로도 제가 모르겠습니다. 기회가 되면은 좀 하고 싶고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까, 혹시?
저도 원래 처음이에요.
처음입니까?
네네.
아, 그럼 센터장님이 오늘 초보 두 분을 모시고 <laughs> 오신 게 된 것 같습니다.
잘 봤네요, 제가.
네. 네. 오늘 이렇게 또 뭐 권유가 있었는지 아니면 어떻게 참여하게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니요.
네.
우연히 그냥 카페에 글 올라온 거 보고, 네, 그래가지고, 네네.
네네. 참여를 하시게 됐고. 네.
그리고 저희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계속 저희들만 생활하다가 보니까 참 기분이 좀, <laughs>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은 저희들도 좀 더 봉사 차원에서 좀 조금이나마 보탬도 되고 그런 걸 하고 싶습니다.
네. 네. 예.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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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우리 사회에
네.
and a Happy New Year.
이렇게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생각지 못한 어려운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 느끼고, 이런 온정의 손길이 더 많았으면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더 우리 출장소 관할에서 이런 일이 더 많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실질적으로 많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네. 아, 이쪽에 이게 또 자연스럽게 보여지네요.
말은 못하는데.
예.
네, 해마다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평소에 이렇게 그냥 저희가 지나칠 수 있던 거를 이제 오늘 계기로 조금 이제 어쨌든 아래로 보면서 이제 그 아이들한테 선물 전달할 때 그 마음이 참 따뜻해지고 우리 집에 있는 아이들 보고 예, 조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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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이번에는 사람이 많아서 두 집밖에 안 갔는데 초창기에는 보통 기본 세네 집 갔었어요.
네. 아, 그럼 상당히 많은 아이들을 만나셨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때는 조금 시간이 많이 걸렸죠. 예.
네. 안녕하세요.
미연 안녕하세요 한다.
안녕 안 하십니까? 아, 안 되는데, 안녕하셔야 되는데. 네. 네, 보니까 제가 농협 직원 같은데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저희가 매년 한 7년 이렇게 해왔는데, 사실 저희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업무 마치고 오기 때문에 힘들긴 한데, 일단 가서 아이들이 이제 산타 복장하신 분 보고 좋아하고, 막 기뻐하고, 선물 받고 좋아하고, 막 이런 거 보면 되게 보람 있고, 이제 힘든 건 일단 조금 뒤로 접히는 그런 마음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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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평생사임당 어린이집입니다.
네.
오늘 너무너무 즐거운 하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참석하겠습니다.
네, 다음 우리 원장님.
아이스브 어린이집입니다.
네.
오늘 가서 사실은 마음이 한켠에 있잖아요. 굉장히 뿌듯하면서도 좀 짠한 마음 가지고 왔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아, 봉사활동을 하는 게 이런 거구나.
네.
좀 더 열심히 더 많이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음 우리 원장님.
네, 우리 낮에는 바빠서 원장이라지만 봉사에 참석 못했는데요.
네.
딱 우리 원장한테 맞는 봉사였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야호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원장님.
네, 미래어린이집입니다.
네.
크리스마스 날 다문화 가족이나 어려운 환경을 들여다보니 마음이 조금 짠했습니다.
네. 네. 네.
앞으로 봉사활동 기회가 있다면 많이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덕계동 한별 어린이집입니다.
네.
다문화 가정과 이렇게 같이 이렇게 합할 수 있다는 기회를 가져서 좋았습니다.
네.
저는 희망산타에 10년째 봉사 중이며 총무를 맡고 있고 이름은 최창숙이라 합니다.
네. 네. 아, 네.
거의 한 달 반을 꼬박 여기에 신경을 쓰고 있었습니다.
그렇습니까?
네네.
저도 진짜 몰랐는데 제가 알고 보니까 오늘 40여 가구 가셨죠?
네네. 47가구. 선물을 준비하는 과정에 거의 3주 걸렸습니다.
네.
오늘까지.
오늘까지.
오늘까지 마지막까지 선물을 포장하고 준비를 하고. 기억에 남는 이거 보면 한 번의 방문이 아니고 오늘에 또 방문을 해서 또 필요한 아이한테 다시 2차 방문을 하고 2차 방문해서 아, 이 집 아이는 정말 우리 손길이 필요하다면 더 관심 있게 찾아가고 또 뭐 반찬이 좀 부족하면 반찬 지원도 해주고 아이들이 또 병원에 가야 된다 못 가는 아이가 있으면 병원에 또 데리고 가고 때로는 학교 상담도 들어가고 왜냐하면 이제 학교 학측하고 이 아이들이 이제 뭐 부모님이 안 계신 그런 아이들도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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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럴 때는 대신 상담도 들어가고 해결도 해주고.
네. 오래 하신 분들일수록 굉장히 미인이시다. 예. 밝고 굉장히 밝은 모습을 보는 것 같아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양산 시민 여러분, 희망 웅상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메리 크리스마스.
We won't go until we got some. We won't go until we got some. We won't go until we got some. So bring some out here.